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의롭다함을 얻는 자의 세 가지 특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합니다. 성경은 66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책을 뽑으라면 아마 저는 로마서를 뽑을 것입니다. 로마에서는요, 복음 중에 복음, 복음의 핵심이 들어있습니다. 로마는 위대한 사도 바울이 가장 복음의 진수를 기록한 책입니다. 특별히 로마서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그 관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지, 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얻을 수 있는지, 또한 우리가 죽어서 저 영원한 천국에 어떻게 갈 수 있는지를 기록한 책 중에 중요한 책이 로마서입니다. 만약에 성도가 로마서를 여러 번 읽고 주의 깊게 읽은다면 구원의 확신과 믿음의 확신 가운데 자유를 누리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의 영향력은 참 대단합니다. 4세기 교부였던 어거스틴이 방탕하였는데 로마서 12장 13장 12절의 말씀을 읽고서 회심을 했습니다. 마틴 루터도 로마서 1장 17절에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는 말씀을 읽다가 그 말씀에 성령이 깨닫게 해주셔서 회심하게 되었습니다. 또 18세기 복음주의 영국의 존 웨슬리도 로마서를 통해서 성령 체험을 하고 성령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실로 중요합니다. 로마서는 특별히 의롭다 하심을 얻는 법에 대해서 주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는 것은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안 됩니다. 종교식 의식으로 안 됩니다. 오직 우리 구원자이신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믿을 때, 성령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받아들일 때, 깨닫게 될 때 의롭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의는요, 세 가지 의가 있습니다. 첫째는 외래적인 것입니다. 내가 만든 의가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외래적으로 밖에서 나에게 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전가된 의입니다. 전가됐다는 것은 예수님의 그 의가 나에게 전가된 거예요. 내 죄는 예수님에게 전가되고 예수님의 그 의는 나에게 전가된 거예요. 그래서 서로 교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을 전가된 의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세 번째는 법정적 의가 있습니다. 법정에는 원래 내가 죄인인데 내가 의인이라고 선언해 주는 것, 그걸 법정적 의입니다. 우리는 그런 의를 가졌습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사람의 특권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과 화평입니다. 죄로 막혔던 담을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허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사이에 화평을 누리도록 하나님께서 화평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화평을 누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과 화목이에요. 하나님과 화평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화평과 관계를 날마다 누리면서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가정도 보면요, 가정도 이렇게 서로 사랑하고 화목한 가정은 참 복된 가정입니다.
가정이 화목해야지 행복합니다. 자녀들도요, 가정이 행복해야지 환해야 됩니다. 근데 부부가 날마다 싸우고 날마다 뭐랄까 얼굴을 붉히고 화목하지 못하면 불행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목해야 합니다. 사랑이 넘쳐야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친밀할 때 하나님과 에덴 동산처럼 아담과 하나님 교제한 것들을 친밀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믿음으로 의롭다는 사람의 특권은 은혜 안에 들어감을 입었다라는 것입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자에게 거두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기 들어간다라는 그 뜻은요, 너무나도 이렇게 중요한데요. 그 은혜 안에, 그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은혜는요, 우리가 원이라고 했을 때, 은혜라는 원이라고 했을 때 성도가 그 안에 들어가서 은혜를 받을 만한 조건 안에 들어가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은혜의 바운더리 안에, 은혜의 바운더리 밖에 있으면 은혜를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이 은혜 안에 들어간다. 마치 예수님이 물 위에서 올라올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라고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볼 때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롭게 우리를 봐준다는 것입니다. 은혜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은혜롭게 우리를 취급해주고 보아주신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은혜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들어갈, 하나님 앞에 접근할 접근권을 가졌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를 들면 청와대가 있는데 청와대는 제가 만약에 얼쩡거리면 저리 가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문용준이가 그 아들, 문 대통령 아들이 거기에 얼쩡거리며 안내원이 나와서 아버지께서 문 대통령에게 이끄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접근권이 있기 때문에요. 우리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접근권이 있었습니다. 나가서 기도할 수 있는 주권을 누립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셋째는요, 하나님 앞에, 은혜 앞에 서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제 더 이상 무릎 꿇고 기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당당하게 아버지인 자녀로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제도 저도 우리 아들이 어제 설렁탕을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당당해요. 그리고 끝나고 올 줄 알았더니 또 과자를 사주래요. 저를 끌고 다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아버지에게 접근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아버지와 관계가 좋으니까 그냥 접근권을 가지고 아버지를 마음껏 이렇게 교제하고 이용하는 것이지요. 셋째는 여러분, 믿음으로 의롭다는 사람의 특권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늘 불안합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핵 때문에 불안했는데 올해는 이제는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불안합니까? 경제가 위축되고 사람들의 마음이 심리가 위축되고 이 세상은 믿을 게 못 됩니다. 이 세상은 항상 불안해요. 우리의 영원한 소망은 저 영원한 천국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백성은 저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면서 날마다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의롭다는 사람 세 가지 특권, 하나님과 화평, 은혜에 들어감, 그리고 영광을 바로 기뻐하는 그런 삶, 저 영원한 천국을 바라면서 기뻐하는 삶, 이 삶을 누리는 복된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신앙은 누리는 것입니다. 한 주간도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놀라운 축복을 여러분에게 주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